네, 네, 포스트 코로나 시대 네, 플랫폼 교회 건축에 대해서 오늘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가 끝난 다음에 교회 건축의 방향이 어떻게 진행되어져야 되고, 또 지금 코로나 시대에는 코로나가 종료된 후에 교회 건축의 방향을 어떻게 준비하고 어, 또 예측 가능한 그와 같은 내용들을 우리가 지금 이 시간 고찰해 봄으로 인해서 오히려 지금 이 시간이 코로나가 종식될 때에는 하나의 커다란 도전과 혁신적인 도약을 위한 하나의 큰 준비 기간이고, 또 그것을 위한 다양한 생각과 전략을 모색해 보는 시간으로 어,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그린에너지 친환경으로서의 교회의 전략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것은 주로 외부 공간에 해당되는 건데, 교회에서 외부 공간은 굉장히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교회를 아무리 크게 줘도 항상 공간은 부족해집니다. 그래서 이 외부 공간을 어떻게 잘 살릴 거냐, 이것은 교회 공간의 부족 현상을 극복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외부 공간은 내부에 비해서 굉장히 감성적인 공간이 되거든요. 그래서 특히 코로나 시대, 그 다음에 post COVID 시대에는 외부 공간, 교회의 외부 공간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외부 공간에 우리는 정말 많은 투자를 하고 내부보다 더 중요한 감성적인 공간이고, 아, 또 굉장히 부족한 그 공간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유형들을 쭉 살펴보겠는데요. 첫째, 교회 마당의 카페 테라스인데 지금 보시는 그림처럼 에, 이거는 미국의 사랑의 교회의 그 마당이에요, 이게. 근데 여기가 보통 이제 낮에 가보면은 꽉 찹니다, 이게. 예, 근데 이제 이게 사람이 없을 때 찍은 건데 여기를 자세히 보면은 이게 마당인데 내부보다 성도들이 여기 더 많이 모이고 매력적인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외부를, 교회의 외부 공간을 거실로 바꾸는 거거든요, 이것이. 그래서 거실로 바꾸기 위해서는 이 가구들이 필요해요. 테이블, 그 다음에 이동식 치킨, 이동식 치킨, 무대, 조명, 뭐 이런 것들이 어우러질 때 마당은 거실로 변합니다. 그래서 교회의 짜투리 공간에 이런 마당을 교회의 리빙룸으로 바꾸어야 되고, 거기에 핵심적인 요소는 가구입니다. 가구. 그래서 많은 교회가 외부 공간을 성도들이 아주 가고 싶어하고 성, 소통이 극대화되어지는 공간으로 만들려면 가구를 세팅해 줘야 돼요. 가구. 그래서 유럽에 가보면은 예, 카페들이 많죠. 유럽은 이제 날씨가 뭐 우리나라하고 달리 좋다 보니까 외부에서 많은 사람이 모이는데 그 가구들이 잘 돼 있잖아요. 어, 그 의자, 테이블 뭐 이런 것들이, 예, 그늘막, 그 다음에 이런 조명, 조경 이런 것들이 잘 돼 있잖아요. 그래서 카페의 그 커피 값이 내부보다 외부가 더 비싸요. 예, 그만큼 외부 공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 유형을 보면, 예, 두 번째는 sunken 공간인데, 이 sunken 공간은 지하를 지상과 같은 환경으로 바꾸어 놓은 공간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미국의 수정교회의 비전센터, 방문자 센터인데, 리차드 마이어라는 사람이 이제 설계한 건데, 여기를 가보면은 이 지하가 딱 들어가 보면 이제 일 층과 똑같아요. 아, 그래서 이건 이제 sunken 기법인데, 지상과 지하를 오픈해서 지상과 같은 환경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아, 이런 것도 지하가 있는 교회는 굉장히 고려할 요소입니다. 세 번째, 야외 카페 테라스인데요. 우리 국내 건축, 교회 건축을 하면은 대지선에서 보통 한 일 점 오 미터, 많으면 삼 미터 정도를 이렇게 이격을 해서 공간이 남습니다. 이 남는 짜투리 공간들을 대부분 교회는 그냥 방치하고 말거든요. 근데 이 짜투리 공간을 우리가 거실로 인식해야 되죠. 그래서 거실로, 우리가 아파트 거실에 가보면 그 우드목이 쫙 깔려있고 가구가 돼 있잖아요. 소파, 뭐 티비 다이. 똑같은 거예요. 이 짜투리 공간을 우드로 만들고 가구를 세팅하면은 여기가 거실이 됩니다. 소그룹 모임이 이루어지고 성도들이 삼삼오오 모여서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소통의 공간이 되죠. 네 번째, 건물의 지상층에서 건물을 짓다 보면 이렇게 좀 이렇게 남는 테라스 공간들이 있잖아요. 이런 공간을 잘 활용하는 거죠. 어, 방부목을 깔고 조명을 넣고 대나무 숲을 만들고 테이블을 세팅하면은 여기는 성도님들이 내부보다 더 가고 싶어하고 여기서 독서도 하고 기도도 하고 소그룹 미팅도 하는 아주 좋은 공간이 됩니다. 다섯 번째, 에, 지붕층 공간이에요. 지붕층. 보여지는 이 화면은 분당의 예수소망교회 그 지붕층인데, 여기 가보면은 이제 지붕층이 참 잘 돼 있습니다. 여기서는 뭐 차도 마시고 청소년들이 집회도 하고 또 삼삼오오 모여서 뭐 작은 공연도 하고 이렇게 다목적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이 지붕층 공간은 결국은 나중에 교회가 증축할 수 있는 그 마스터 플랜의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 옥상 공간의 활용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지붕층을 나중에 뚜껑만 이렇게 딱 덮으면은 한 개 층이 늘어날 수 있게끔 장래 증축의 여지를 담은 공간이기 때문에 이 지붕층을 완전히 경사지붕으로 해서 막아버리는 것은 굉장히 그건 넌센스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는 하나의 스카이 라운지, 예, 이런 옥상 공원, 음, 이런 걸로 활용을 해야 됩니다. 특히 예, 야외 스튜디오, COVID 시대에 이런 공간으로 활용도는 굉장히 높은 곳입니다. 여섯 번째, 프로그램 주차장인데요. 이 그림을 자세히 보면 이게 이제 주차장입니다. 주차장이 녹지로 되어져 있는 주차장이에요. 이 잔디 블럭인데 이 블럭 사이에 잔디를 씨앗이 이렇게 들어가서 나중에 이게 이제 잔디밭 같이 보여요. 그리고 여름에는 직사광선이 이렇게 많이 흡수되어지고 또 비가 오거나 이럴 때는 이 오버 이렇게 넘침이 이루어지지 않는 아주 쾌적하고 어, 자연 친화적인 공간이죠. 근데 대부분 주차장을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콘크리트로 그냥 포장을 해가지고 여름에는 주차도 못하죠. 그럼 이 프로그램 주차장은 주일날 아닌 평일날에는 지역사회 주민들이 모이는 바자회장, 어린이 놀이공간, 야외 탁구장, 뭐 다양한 공간이에요. 야외 공연장. 예, 여기 그림 그 위에 보면은 이제 밑에 바닥만 이렇게 잘 세팅을 하면은 바자회장이에요. 지역 그 주민들이 여기서 바자회하고 뭐 지역 장터가 일어나는 공간입니다. 예, 이런 공간도 COVID 시대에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예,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내부 공간의 외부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보여드리는 이 사진이 내부입니다. 내부, 외부가 아니고 어, 이제 허시 초콜릿 본사의 로비를 찍은 건데요. 교회 공간이 이 보이는 그림처럼 분명히 내부로 인식하고 들어왔는데 들어와 보니까 외부 환경으로 보이는 거죠. 예, 이제 이런 데서 공간의 드라마가 일어나는 겁니다. 공간에 대한 장소성을 강하게 부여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공간에 대한 개념이 이렇게 완전히 깨어질 때 거기는 공간의 드라마틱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공간의 지각 개념을 완전히 흔들어 놓을 때 예, 거기는 굉장히 강한 장소성이 부여됩니다. 특히 교회 공간은 일주일 내내 성도들이 예, 외부에서 어, 근무하고 또 외부에서 어, 일하다가 주일날 하루 교회로 올 때, 아, 교회에 대한 장소성, 회귀 본능을 굉장히 촉발시켜주는 그런 공간의 장치가 필요합니다. 연어가 그 다 커가지고 자기가 그 알 같던 그 큰 그냥 막 에, 물을 거슬러서 올라가잖아요. 그게 이제 회귀 본능인데, 음, 교회도 이와 같은 장소성이 강한 공간을 많이 부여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여덟 번째, 에, 생태 근린공원, 그 다음에 주민들의 휴게 광장으로서의 교회. 에, 교회에 들어오면 뭔가 참 포근하고 또 감성적으로 이렇게 참 그 어디 좀 자연에 온 것 같은 이런 느낌을 부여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에, 전이 공간인데, 이제 요거는 이제 전이 공간은 뭐냐면은 <clears throat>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생각의 내용을 바꾸어주는, 전이시켜주는 공간이라는 뜻이거든요. 그 전이 공간의 대표적인 것이 수공간입니다. 수공간. 지금 보여지는 이 물들이 이렇게 잘 되어 있잖아요. 이 물들을 보면 어떤 생각이 납니까? 우리가 휴가철에는 그 항상 물을 찾아 떠나죠. 그 이유는 물을 보는 순간 우리의 감성적인 것, 우리 마음속에 있는 이런 복잡한 생각들이 다 없어지고 소거되어져요. 특히 교회 공간에서, 교회 건축에서는 이 수공간이 가지고 있는 역할은 굉장히 큽니다. 예, 복잡한 생각들을 다 없애주는 것이 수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예배자가 예배를 준비하는 공간으로서 가장 효율적인 공간이 수공간입니다. 그 다음 사진 한번 볼게요. 이 그림은 수정교회의 대문을 열고 들어가면 오른쪽에 수공간을 찍은 건데요. 예, 이 수공간을 보면서 본당으로 이렇게 쭉 걸어가게 만들어 놨죠. 근데 이 수공간의 특징은 높이 차이를 두면 물소리가 나잖아요. 예, 그 물소리를 들으면서 본당으로 이렇게 쭉 걸어갑니다. 그래서 본당의 그 문을 딱 여는 순간 나도 모르게 복잡한 생각들이 다 없어진 다음에 예, 목사님의 말씀에 이렇게 딱 참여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이 수공간은 그런 복잡한 생각을 다 소거시키고 예배자로서의 온전한 생각을 다듬게 하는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전이 공간입니다. 그러니까 종교 건물, 특히 교회같이 상징적인 공간에서는 수공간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수공간은 사실 성경에서 많이 등장해요. 솔로몬 성전에도 보면 성전 앞에 놋바다라는 큰 수공간을 만들어 놨죠. 예, 그리고 뭐 에스겔서나 이런 데 보면은 성전 문지방에서 물이 나와서 이렇게 쭉 흘러나가는 그런 장면들을 묘사하고 있고, 어, 새 예루살렘 성에도 보면은 그 새 예루살렘 성 앞에 이제 그 수공간들이 쭉 펼쳐져 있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 수공간이 정화 공간, 풍요로운 공간, 성령을 의미하고 있죠. 그래서 교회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공간입니다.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
에, 새들백 교회, 맨 위에 상단에 있는 새들백 교회도 가보면 이런 수랑으로 쭉 형성되어져 있는 공간을 잘 만들어 놨어요. 물소리가 나죠, 높이차를 두면. 그 다음에 일본의 물의 교회도 보면 오른쪽 중간에 있는 부분인데 거기도 보면은 뒤가 다 물입니다. 강단 뒤가. 그래서 이 물을 보면서 본당으로 들어오게 만들어 놨거든요. 동선 자체가. 이런 동선들의 처리는 다 아까 말씀드렸던 전이 공간입니다. 예배자가 온전히 예배에 합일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장치, 이런 거죠. 특히 코비드 시대, 이럴 때 이런 시대적 환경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공간입니다. 다음 사진 한번 볼게요. 자, 이 수공간이 가지고 있는 역동성은 이 프로그램 분수가 바, 바닥에서 어떤 순간에 물이 위로 쫙 올라오게 분수식으로 만들어 놓고, 또 그 물이 안 올라올 때는 그냥 일상적인 바닥이 되잖아요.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이게 어떤 굉장히 역동적이고 장소를 굉장히 강화시키는 그런 장치입니다. 다음 사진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이거는 수정교회 식당 쪽, 뒤쪽에 식당 쪽 앞에 있는 수공간입니다. 이 수공간에도 보면은 식당 앞에 이런 수공간을 잘 만들어 놔서 아주 식사 분위기를 잘 만들고 있죠.
비전과 진보의 이름, 야긴건축. 천구백구십사 년 이후 전국의 수많은 교회를 설계, 감리해온 야긴건축. 교회 건축을 위해 쌓아온 이십오 년여의 노하우와 설계 철학으로 최고의 명작을 탄생시킬 것입니다. 설계에서 완공까지 교회 건축의 믿음직한 동역자가 되겠습니다.
교회 건축의 시작과 완성은 야긴건축과 함께 하십시오.